그 오늘 그 비세부에 와가지고 자, 간단하게 매니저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CEBU 유보람 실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비세부를 한번 직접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실게요. 이렇게.
여기가 저희 리셉션이고요. 저희 혹시라도 뭐 저희가 방에 문제가 있을 때 여기에 적어주시면 저희가 바로 가서 문제 있는 거 수리해드리고, 여기 보시면 뭐 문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음. 이렇게 이제 유지 보수를 하기 위한, 뭐 예를 들어서 뭐 샤워 부스가 문제가 있다, 전구가 나갔다, 그러면은 각자의 날짜와 이름, 룸 넘버, 그리고 요청사항들을 써주면은 이제 이게 체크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수리가 완료가 됐으면 여기에 이렇게 수리됐다고, 네, 고, 고.
네네네. 네네, 픽스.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에는 저희가 지금 일주일에 두 번씩 학생들 청소, 네, 일주일에 두 번씩 청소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이게 뭐 돈이 들어가나요?
아니요, 무료입니다.
아, 무료입니까?
여기에 방 번호랑 이렇게 적어주시면,
아, 그럼 일주일에 두 번인데 신청 안 하게 되면 청소가 안 들어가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혹시라도 학생분이 너무 청소를 안 하시면 저희가 다 체크해서 학생분한테 양해 구하고 방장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친구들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 예약을 해야 되겠군요.
네, 맞아요.
네네. 자, housekeeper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상 상비약 같은 것도 다 구비하고 있어서 학생분들 아프시면 이쪽으로 오셔서 약 받아가시면 되고요.
음. 아, 상비약. 응급센터 같은 곳이군요.
네, 맞아요.
학생 생활을 함에 있어서 불편한 사항들, 뭐 몸이 아프거나 생활하기 불편함이 있었을 때 와서 요청할 수 있는 공간들.
네, 네. 아까 보신 그 인포메이션은 수업 관련된 거 그쪽에서 하고, 여기서는 모든 수업 관련된 거 빼고 다 이쪽에서 해주시면 돼요.
아, 음. 비세부는 세 가지의 어떤 오피스 공간이 있네요. 첫 번째는 국가별 매니저님 행정 업무, 두 번째는 수업에 관련된 이제 리셉션. 여기 같은 경우는 학생 생활에 대한 어떤 불편함이 없게끔 신속하게 어, 익스프레스처럼 바로 할 수 있게끔 이런 서비스를 해주고 있네요. 즉, 공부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에 공부만 하라 이거잖아요. 학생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수 있게끔 좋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저희가 학생들이 빨래 맡기는 곳이고요.
아,
빨래 맡기는 곳이고 팔 킬로그램까지 이백 페소에 가능합니다.
음,
아메리카노나 망고 주스 이런 거 파는데요.
어, 망고 주스. 방금 이 카페에서 지금 망고 주스 지금 하나 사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꼭 와서 드셔보세요.
네. 여기는 저희 베트남 카페예요. 네.
베트남 카페.
그래서 베트남 음식도 조금 있고 베트남 뭐 커피, 유명한 커피들 여기서 다 판매하고 있어요.
오, 와, 베트남 전용 카페네, 여기는. 오, 제가 좋아하는 데다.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기는 다이어트 복싱. 저희 복싱하는 공간.
오, 다이어트 복싱. 와, 그냥 원하는 사람들은 와서 이거 돈을 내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와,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공부하다가 스트레스 빵빵빵 하면 좋겠는데?
실제로 원어민분들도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어머님들. 아, 아, 여기가 지금 그룹 수업했을 때 원어민.
저희 원어민 선생님들 수업하시는 공간이에요. 네.
오케이.
지금 원어민 수업 진행 중이에요.
아, 정말 좋다. 이런 분들한테 수업 받게 되면은 호주에서 수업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워킹이나 이런 거 가시는 분들이 그 전에 여기서 약간 발음이나 이런 거 조금 익히셔서 가시기 되게 좋아요.
네네. 음, 네네. 와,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지금 저희 kinder 과정 아이들, kinder 과정 아이들 여기서 필리핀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케어 받으면서, 네, 맞아요.
아, 음, 네네. 가정연수? 어, 음,
이렇게 놀 수 있게 뭐 미끄럼틀이라든지 이것도 저희가 지금 뭐 더 이렇게 데려오고 있어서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네네. 음,
이 헬스장이 <laughs> 저기로 가는 겁니다.
음, 네네네.
아직까지는 공간이 너무 협소해가지고.
운동하고 싶네요, 갑자기.
그리고 이렇게 식당들, 네, 지금 뭐 도시락집도 있고 아직 문을 안 열었네요.
식당. 자, 자, 지금 여기 보이는 이 공간들이 나중에는 이제 어, 많은 상점들로 이제 가득 찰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복합, 어, 주상 복합, 어, 아파트처럼 이 일 층에는 이제 다양한 나라에서 오는 어떤 음식점, 카페들이, 어, 입점이 될 거고, 학생들은 이제 편안하게 굳이 뭐 시티를 나가지 않아도, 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구조의 어학원들은 사실 비세부밖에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비세부 이런 분위기입니다. 자, 앞으로 이 공간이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시는 식당으로 이제 변신을 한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하루 여기서 이 수영장에서 다이빙 교육 받고 그리고 바다로 나가시는 거예요.
아, 스쿠버 샵에서 이 훈련을 여기서 받는다는 거죠?
네. 네, 여기서 여-, 저희가 지금 저쪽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 돼요. 저기서 하루 교육 받으시고 그리고 바다로 나가셔서 다이빙 하시고.
아, 네네. 아, 수심이 이 미터나 된다고요?
네.
오, 어, 생각보다 이게 깊구나.
네.
일반 학생들이 여기서 수영도 할 수 있나요?
어, 네, 수영 가능하시고요. 저기 조끼랑 다 있어서 저거 다 빌려서 하셔도 돼요.
아, 네네네.
물론 무료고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풀 바예요.
아, 풀바.
네.
밤에만 운영되는.
네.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운영되고요.
네.
여기서 간단한 맥주.
어, 맥주.
네.
와.
여기서 맥주 드시면 돼요.
이게 대게라면도 있고, 안성탕면도 있고.
네.
와.
네.
아, 이게 산미구엘. 아,
학생분들 너무 과음을 하시면 안 되니 저희가 지금은 딱 맥주 정도만 판매하고 있어요.
음, 맥주 정도만. 반, 뭐 숙소에는 반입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네.
그렇죠?
딱 여기서만 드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지 않으면은 문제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만 딱 드시고 깔끔하게 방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네네. 맥주 한 잔 정도 먹으면 좋죠.
그죠?
네네.
실제로 밖에 나가고 막 귀찮고 하니까 여기서도 그냥 많이 드세요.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층으로 보시죠.
이 층을 봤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제 강의실이죠. 강의실을 한번, 어, 슈퍼맨 유학이 어떻게 수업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지금 학생들 레저 공간이에요.
아, 어, 이 당, 어, 탁구랑 포켓볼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습니다.
포켓볼이랑 탁구랑. 네, 공간이 좀 커. 저희 좀
장소가 협소하지 않고 잘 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이 층이죠?
네, 이 층이고 잠시만요. 제가 저쪽에서 저희 오피스입니다. 여기가 저희 오피스예요.
오피스.
네.
자, 이곳이 바로 그 비세부의 오피스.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메인 현지 추가 비용이라든지 현지, 어, 체류에 관련된 사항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입학 관련된 사항들 종합적으로 다 행정 업무를 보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니저들 뭐 베트남, 대만, 일본 다 있고요.
음,
지금은 잠깐 다 자리를 비우셨는데 여기에 저희 매니저들이 있어서 항상 상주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상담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네. 음, 네. 음, 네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은 일 대일 강의실이고요.
음, 네.
강의실이고 이쪽은 그룹 강의실이에요.
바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학생들 speaking 할 때 카메라 하나 켜놓고 speaking 다 녹화하면서 테스트하는 거예요.
아,
이게 반응이 되게 좋아요.
음. 자, 지금 저희가 주목해야 될 프로그램이 이 에스피라는 그 프로그램인데, 이 speaking prescription인데, 이 과정이 여러분들이 계속 speaking 하는 연습들을 녹화하고 그 데모 그 영상들을 보고 수정하고 build up하는, 추적하는 거죠. 그냥 공부하고 나서 스스로 뭐 이렇게 아, 내가 파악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한 문장 한 문장 단어라든지 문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sentence 자체에 대해서 분석을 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build 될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에스피. 지금 제가 원하는 그 프로그램은 뭐냐면은 바기오에 있는 이 에스피라는 그 프로그램이 이런 세부 쪽의 어떤 좋은 시설 속으로 온다면은 굳이 바기오로 갈 필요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비세부에서 지금 에스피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거는 지금 세부에서는 지금 최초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세부로 오신다면은 이 에스피 프로그램, speaking 위주의 어떤, 어, 전략적인 프로그램들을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세부, 에스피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엄청난 인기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언합니다.
자, 슈퍼맨 유학이 그 길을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이쪽으로는 일 대일 강의실입니다.
네, 일 대일. 네. 자, 이렇게 일 대일 강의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한 번씩 볼까요? 음. 어. 자, 슈퍼맨 유학에서 항상 강조를 드리죠. 필리핀 어학연수 세 가지 특징. 첫 번째, 무조건 선생님보다 일찍 간다. 그리고 반드시 수업이 끝나면은 내가 이 수업에 대해서 보고 배웠는지를 체화시켜서 메모리를 해라. 그리고 한 달 후에는 반드시 build up을 하는 모습을 인증을 해라. Before after가 없는 그 어학연수는 시간 낭비, 돈 낭비, 여러분의 인생 낭비입니다. 반드시 슈퍼맨 유학을 통해서 출국 전 십사 일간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리핀 리허설을 하고 떠나시기 바랍니다. 슈퍼맨 유학이 여러분을 책임지겠습니다.
그룹 클래스 강의실이고요. 아무래도 학생들분들 공부하실 때 방해 안 되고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심지어 이게 저희가 이제 칠판 역할도 해서 썼다 지웠다 하실 수 있으세요.
어... 아, 이거 지도 한번 볼까요? 지금 저희가 현재 비세부가 여기에 있는 거죠. 인치, 어, 저희 막탄 공항이 지금 여기에 있고,
막탄공항에서 차로 한 약 십오 분 정도.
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지금 막탄 그 섬이고 이게 이제 본섬이죠. 자, 지금 보면은 이제 필리핀이 그만큼 많이 성장을 한 거죠. 자, 가보실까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저희 타운에 뭐가 있다.
아, 뉴타운의 상점들에 대한 정보인가요?
상세하게 저희가 뭐, 네, 뭐 근처에 뭐 식당이라든지 그런 게 쇼핑몰, 맥도날드 저희가 다 상세하게 학생분들 어렵지 않게 찾아가실 수 있게 이렇게 저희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음, 여기 보면 그랩 택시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부르면 바로 오잖아요.
네.
어, 저희도 잠시 후에 그랩을 한번 이용해 봅시다.
막탄 뉴타운까지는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어, 위치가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루에 두 번씩 여기 뉴타운까지 가는 셔틀 운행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뭐 학생분들 그냥 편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아, 여기에서 뉴타운까지 가는 셔틀을 이용한다고요?
네, 셔틀 하루에 두 번씩.
설마 이거 무료입니까?
네.
어, 그럼 이게 평일날 운영이 되는 거예요?
네. 네, 평일에 하루에 두 번씩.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 자체에서 하는 액티비티예요.
네.
그래서 학생분들이 여기에 액티비티 신청해 주시면 이제 오슬롭이 인기가 엄청 많아서 오슬롭 많이 계세요.
음, 어, 음, 안 갈 수가 없죠.
갈 때 학생분들만 가시는 게 아니고 저희 teacher, 저희 매니저 같이 동행해서 가는 거예요.
음, 음, 안전하겠네요.
여기는 저희 인포메이션 데스크인데 여기서는 뭐 수업 변경이라든지 여기서 수업의 모든, 모든 관련은 다, 네, 다 이쪽에 있는 거예요.
음, 또 이거, 아, 익스프레스하게, 어. 자, 여기 사진 한번 이거 찍어줄까? 음, 잠깐만요.
이쪽이 다 일 인실이에요. 저희 육 층, 칠 층 다 일 인실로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아, 이거 비세부 보이시죠? 이쪽 라인 자체가 전 객실이 일 인실입니다. 이렇게 일 인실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곳은 비세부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삼 층에 스물네 개씩 육 층, 칠 층 사용하고
어, 한 오십 개 정도 되는 거네요. 자, 지금 보겠습니다. 자, 눈으로 봐야죠, 저희가. 아우, 시원해.
있어요. 진짜.
오, 확 트인 이 발코니 좀 봐.
네.
와.
이렇게 저희가 벤치형 신발장 여기.
음.
네.
아, 이 신발장이?
네.
어.
벤치형 신발장에 여기 옷걸이 같이.
어. 신발장, 벤츠, 옷걸이, 냉장고, 책상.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이게 디테일한 거거든요. 이런 전압기가 있어가지고 한국에서 샤오밍 팔천 원짜리 사오시게 되면은 이 버튼 누르시고 여기다 꽂고 우리나라 전자제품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금고, 스탠드, 스탠드 이거 다 되는지 다 체크해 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안 되면은 그날 다 얘기하시고. 발코니.
이건 저희가 지금 코드를 뽑아놔서
아, 네네네. 자, 그리고 밤에 보면 스탠드까지. 그리고 이제 한번 이게 비세부에서 아, 정말 가지고 있는 큰 장점인데, 와, 이 발코니 한번 보세요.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게 바탄 뉴타운.
뉴타운. 와. 자, 밑에서 한번 이렇게 좀 한번 내려보고. 음. 자, 지금 농구장과 지금 이제 족구장, 휴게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인터넷으로 봤는데, 이게 비세부는 이제 인터넷 속도가 좋다고 하던데, 방마다.
저희 방마다 와이파이 라우터가 있어서
이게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아니, 학원에 이게 방마다 이게 와이파이가 있다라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필리핀 그 인터넷 사정상 이게 쉽지 않는데,
네. 네. 저희는 방마다 다 인터넷이 있어서 학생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음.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화장실은 전원 기숙사 다 동일해요.
음, 화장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부터 이제 온수는 버튼 누르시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드라이기가 있느냐 없느냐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다 배치되어 있어요.
아, 좋습니다. 삼 인실. 자, 슈퍼맨유학 삼 인실, 비세부 삼 인실 기숙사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화장실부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갖출 수 있는 거는 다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뭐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책상도 있고 스탠드도 있고 각자의 금고, 이거는 이제 뭐,
혹시라도 삼 인실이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그 수납 공간이 부족할까봐 저희가 이렇게 따로 개인적으로 다 준비를 해놨어요.
음, 수납 공간. 아, 네네네네. 똑같이 이제 공유기랑 이제, 어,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허브랑, 그리고 침대.
여기가
침대를 보면은 총 세 분이 지낼 수 있는 공간인데, 어, 내가 이 층 침대가 될 수도 있고 일 층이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일 층 친구가 내려가면은 이 층 친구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까?
네.
어, 그거는 운명에 맡겨야 되겠네요. 네.
대부분 먼저 온 학생들은 일 층을 써요.
아, 일 층을 쓰죠.
네.
자, 지금 한번 비세부에서 운영하는 삼 인실 이 벙커 침대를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자, 뭐 실제로 오, 쿠션감도 좋고요. 괜찮은데요? 삼 인실, 뭐 비용적인 세이브를 한다면은 삼 인실도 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이게 삼 인실을 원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 다국적 학생들이랑 같이 방을 원하는 학생들, 그런 분들이 삼 인실 시청 많이 해주세요.
음, 네. 아, 네네.
그러면 저희가 뭐 보통 뭐 일본 친구나 대만 친구 해서 같이 세 명에서 다국적으로 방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음, 네네네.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저희가 view가 두 개예요. 아까 전에 보셨던 게 뉴타운 view고 이게 ground view예요.
음,
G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주보고 있고, 저희가 약간 고층으로 배정을 받으면 저쪽으로 <laughs> 바다가 조금 보여요.
음, 네. 아,
그래서 나름 ocean view.
그 ocean view라고 해서 비용이 좀 더 나가나요?
아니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고.
실제로 저희가 지금 view가 두 개잖아요. 뉴타운, 뉴타운 view랑 ground view랑.
네.
근데 뉴타운 view는 아무래도 뭐 자동차 소리, 뭐 닭 소리 이런 거 소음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수 있으세요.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약간 조금 조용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 방을 더, 조-, 더 선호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삼 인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비용을 보고 내가 일 인실을 쓰는 게 좋을지, 삼 인실을 쓰는 게 좋을지, 중간에 이 인실을 쓰는 게 좋을지는 이제 슈퍼맨 유학과 함께 상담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의 자랑, twin living.
Twin living.
거실이랑 방이랑 따로따로.
아, 비세부의 자랑이라고 합니다. 과연 그 자랑할 만한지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Twin living room인 거죠?
이렇게 거실이랑 방이랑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음. 어, 너무 좋다.
그래서 이 방은 대부분 시니어 분들 아니시면 가족연수 하시는 분들이 되게 선호를 많이 하세요.
어,
여기 책상 밑, 침대 밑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따로 있고요.
네. 음,
아무래도 거실이랑 이렇게 다 분리가 돼 있어서 인기가 되게 많아요.
네네. 와, 그래서 지낼 수도 있겠네요.
저희가 만약에 엄마 한 분, 아이 두 명 이렇게 있으면 저희가 여기 소파를 빼고 extra bed를 하나 드려요.
아, 삼 인 가족.
삼 인 가족이고 그 이상이면 이 인실 두 개 사용해주세요.
어, 친구랑 이제 부부가 와도 좋겠는데요?
뭐 이 방 그래서 뭐 부부, 시니어, 가족연수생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아요.
어, 어, 이 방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이건 되게 좋아요.
아, city view네요, 이게.
네.
아, 저기 보면 맥도날드도 있고.
저희가 솔직히 여기 뉴타운 이렇게 걸어가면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이게 지금 공사 중이어서 아까 조금 돌아가요.
네. 네네.
공사가 끝나면 더 빨리 가실 수 있어요.
어, 그랩이, 아, 이게 twin living room인데 너무 좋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와가지고 공부도 시키고 자습 공간에서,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맥도날드를 가서 햄버거도 먹고, 그리고 침실 자체가 뭐 일반 대한민국에 있는 가정집 침실처럼 편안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치 세부에 와가지고 이렇게 어학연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 살고 있는 그 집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히려 집보다 더 깔끔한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에어컨도 좀 잘 나오고 있고, 어, 여러 가지 인터넷도 잘 되고, 한 달 살기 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내일 모레 한국 가는데 가기 싫어지네요. 여기서 한 달 살기를 좀 하고 가면은 저는 집에서 쫓겨나겠죠? 네.
실제로 이 방이 인기가 되게 많아요. 일단 그리고
음, 이런, 이런 방이 그러면 어느, 어느 정도 있나요?
저희 엘리베이터 양쪽에 다 두 개씩 이렇게 있어요. 저희 지금.
어,
그래서 이게 이 방이 많이는 없는데 인기가 되게 많아서 지금도 이렇게 다 마감이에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어머니, 엄마랑 또 애들 이렇게 오시면 짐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된 공간이라서 엄청 좋아요.
음, 음, 비세부의 자랑 twin living room. 뭐 자랑할 만하네요. 인정.
다른 학원에 없습니다. <laughs>
<laughs> 다른 학원에 없으면 일단은 자랑거리예요. 네. 자, 비세부 자랑거리가 twin living부터 발코니부터 와이파이 전용 객실부터 일단 세 가지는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니요. 네.
자, 인터넷에서 말하는 그 세 가지가 비세부의 자랑이라고 했는데 이건 제가 확인한 결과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자, 지금은 우리가 비세부의 이 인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맨 유학에서 말하는 비세부 이 인실입니다. 화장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되면 안 되겠죠. 자, twin 이 인실이기 때문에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 그리고 책상.
저희가 침대 사이즈가 약간 슈퍼 싱글 이래서 성인분들이 쓰셔도 전혀 좀 불편함이 없어요.
음. 어. 좀 넓네요, 이게. 어. 자, 지금 넓어요, 공간들이.
그래서 보통은 학생분들 오시면 이거 침대 양쪽으로 붙이고 이거 행거 밖에다가 내놓고 생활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세요.
아, 책상 이렇게 있고요.
네.
자, 이 인실은 이런 공간이에요. 보통 이 인실은 뭐 이렇게 좀 공간이 좀 짧을 수가 있는데 이 동선 자체가 지금 넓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넓어요, 공간들이. 어떤 데는 이 침대의 이 시작점이랑 요, 여기 요만큼밖에 없는 데도 있었어요. 이거 좀 답답하잖아요. 네, 이런 것들. 자, 슈퍼맨 유학에서 이 인실도 지금 확인해 봤습니다. 필리핀 어학연수 슈퍼맨과 함께하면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슈퍼맨 유학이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자, 슈퍼맨 유학 비상하겠습니다. 슈퍼맨처럼 비상합니다. 슈퍼맨 유학 화이팅!